이춘재 연쇄살인 사건, 일명 화성 연쇄살인 사건. 삼십삼 년 만에 또 한 명의 억울한 피해자가 밝혀졌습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경기도 화성 일대에서 여성 열네 명이 잔혹하게 살해되었습니다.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화성 연쇄살인 사건. 당시 경찰은 수백 명을 조사했지만 결국 범인을 잡지 못한 채 공소시효는 모두 만료됐죠. 하지만 이천십구 년 디엔에이 분석 결과가 세상을 뒤집었습니다. 무기수로 복역 중이던 이춘재. 그가 십사 건의 살인과 삼십여 건의 성범죄를 모두 자백했습니다. 진범이 밝혀졌지만 그 사이 수많은 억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윤동일 씨는 천구백구십일 년 화성 연쇄살인 사건 구 차 용의자로 강제추행치상 혐의로 기소돼 같은 해 사월 이십삼일 수원지법으로부터 징역 이 년 여섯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재심 결과는 무죄. 윤동일 씨는 삼십삼 년 전 고문과 협박 끝에 살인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했습니다. 결국 스물여섯 살의 젊은 나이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죠. 검찰은 윤 씨에게 무죄를 구형하면서 오랜 시간 불명예를 안고 지낸 윤 씨와 가족에게 사죄드린다고 밝혔습니다. 재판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판결이 고인의 명예를 회복하길 바랍니다. 진범은 잡혔지만 정의는 너무 늦었습니다. 이춘재의 범죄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상처는 아직도 대한민국에 남아 있습니다.